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오늘은 어제 했던 작업을 이어서 하는 날. 양들이 살고 있는 이 집에 페인트를 바르는 작업이죠. 어제 발라놨던 프라이머는 잘 굳었습니다. 영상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프라이머는 총 2번 발랐어요. 어제는 양들이 너무 치대는 바람에 작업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서 오늘은 특별히 작업대를 설치했습니다. 자, 그러면 페인트를 개봉해 볼까요? 페인트는 우레탄 페인트를 사용했고 색깔은 조금 쨍하고 예쁜 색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아이, 아저씨, 저리 가세요. 아저씨, 방해하지 마시고 저리 가세요. 어차피 안 닿아요.
아, 근데 시작하자마자 첫 번째 난관. 어제는 열렸는데 오늘은 안 열리네요. 머리가 나쁘면 손발이 고생한다고 또 집으로 내려가서 벤치를 갖고 왔습니다. 장비 하나씩 놓고 올 때마다 공짜로 유산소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대망의 페인트 개봉. 색깔 예쁘죠? 페인트와 같이 온 무언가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롤러를 이용한 페인트 작업 시작. 크, 영롱하죠?
오,
뭔가 좀 너무 옅은 느낌인데 일단 작업을 계속합니다.
이렇게 연하지?
덜 섞였나? 1회 도포가 끝이 났어요. 페인트는 대충 발랐는데 <laughs> 얘네한테도 묻어서 돼지 마크 찍어놓은 것 같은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본인들은 신경도 안 쓰는 듯. 뒷면도 붓으로 한 차례 칠했고요. 이 녀석들이 계속 쫓아다니는 바람에 난이도가 너무 높아요.
아휴.
일리도 궁금한지 계속 고개를 돌리면서 절 관찰합니다. 버프 폴리시는 하도 날아다녀서 잠깐 가둬두는 중. 뭐라는 거죠? 롤러로는 한번 발랐으니 이제는 붓으로 마감. 얼추 다 끝났습니다. 페인트 바르면서 촬영하는 게 여간 어려운 게 아니에요. 양들처럼 제 손도 작살이 났습니다. 양들이 없는 틈을 타 마실 나온 비바. 좀 그럴싸한가요?
야, 아저씨.
하단부 데크가 있는 곳도 페인트를 바르고 있는데 계속해서 치대는 염소.
저리 좀 가세요. 아저씨 묻어요. 묻는다고. 묻어, 묻어. 저리 가. 엄마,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돼지 도장도 아니고. 이건 또 뭐야?
양을 저쪽으로 몰아내면 오리가 나오고 오리를 몰아내면 양이 나옵니다. 집 안에 미네랄 블럭이 두 동이나 있는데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계속하는 염소.
도대체 왜 그래?
아랫면도 작업을 다 끝냈습니다. 잠깐 오리들 보면서 쉬는 중. 해가 너무 금방 들어가서 촬영도 힘들고 작업도 많이 힘들어요.
페인트는 모두 다 끝이 나서 버프 폴리시들도 꺼내놨는데 이 녀석들 많이 컸죠? 이제 어엿한 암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들과 100m 간격으로 대치 중인 비바. 양을 무서워하는 머슴은 불이 나게 도망갑니다. 티도 안 나는 작업을 끝냈는데 오늘 하루가 벌써 다 갔습니다. 잠깐 불멍을 하고 다음날 아침. 오늘은 이제 포인트로 흰색 페인트를 발라줘야 하는데요. 똑같은 장면이 3일 연속으로 나오면 구독 취소될 것 같아서 사진만 찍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